호치민 부이비엔에서 폭행을 당했다고 올린 어느 유튜버의 영상을 봤어요. 부이비엔은 관광객을 상대로 유명한 곳입니다. 그래서 외국인에게 관대한 곳입니다. 그런데 그때의 어떤 행동이나 말 때문에 폭행을 당한 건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그냥 폭행만 당했다, 이해할 수 없는 말만 하는 것 같아요. 부이비엔은 수십 번을 다녀봤지만 내가 실수하지 않은 이상 그들은 관광객들을 존중합니다. 그리고 폭행당했을 시 현지 공안에게 신고를 하고 씨씨티비를 확보하면 어떤 상황으로 그렇게 된 것을 알 수 있을 텐데 그런 조치는 하지도 않고 대사관에 도움을 요청하고 어느 단톡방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그 방에서 추방되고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했다. 본인이 폭행을 당한 것이 사실인지 의문이 생깁니다. 혹시나 해피땡땡을 하고 넘어지며 부딪히고 넘어져서 그렇게 된 것을 폭행으로 이슈화를 만들어 조회수를 올리려는 것은 아닌지 그런 으, 생각도 듭니다. 개인적인 생각이며 비난하려는 것은 아닙니다. 대처 방식이 이해가 가지 않네요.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